마요?
No more hope is left in me. I can see what comes my way, and I'm always lost.
물 먹고 있을래, 마요야? 응? 응.
There's nowhere else to go.
알았어, 애기야.
All I do is fall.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. Giving up is all that I can. Surrender to you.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.
밥 먹자. 장미야, 일로 와.
With your love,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. You, you make me hope again. Your love is all I ever need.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.
홍시야. 아이고, 우리 홍시. 밥 먹자.
You, you hold my world again. Your love is all I ever need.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.
언니 좀 내려갈게. 내려갑시다. 거기 있어. 우리 애기 거기서 잤어? 어, 거기 있어, 애기야. 응, 응, 우리 애기 잤어? 아니야, 거기 있어, 애기야. 어머, 집에서 잤구나, 우리 애기. 일로 와. 밥 먹게. 누나, 거기, 일로 와. 육십이나 남았네. 이따 갈아도 되겠다. 애기야, 거기 눈 오잖아. 눈 오잖아. 빨리 와. 추워. 어, 집에서 잤는지 몰랐네. 우리 애기 일로 와. 응, 밥 먹어야지. 응. 잠깐만, 언니가 금방 해줄게. 춥다. 그래서 언니가 어저께 핫팩 다 넣어줬지, 집에. 조금만 있어, 언니가. 아이고, 우리 애기만 나타나면 내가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. 응, 응. 알았어, 애기야. 아이고, 잤어요, 내 새끼가. 응, 응. 알았어, 알았어. 응, 자, 자, 자. 응. 얼른 먹어, 우리 애기. 응, 따뜻할 때 먹지, 우리 애기. 응, 언니 갈게, 자. 밥 먹고 자. 눈 오니까 어디 돌아다니지 말고. 간다, 언니. 어, 일로 와, 일로 와. 애기 어디가?
집에 들어가 자. 집에 들어간다. 자, 우리 애기. 어, 소마! 소마! 싸우면 안 돼, 우유하고. 소마! 소마! 소마, 일로 와! 야, 저기, 뒤에. 소마, 일로 와! 소마! 샤넬, 소마! 샤넬! 샤넬! 샤넬, 소마, 일로 와! 샤넬! 샤넬이라고 하니까 일로 나오네. 샤넬, 일로 와. 어, 그래, 일로 와. 괜찮아, 소마. 거기, 거기. 쟤 누구야? 날이 있어서 그래. 못 나가. 소마, 샤넬! 샤넬! 우유야, 나가 있어. 네가 나가 있어야지. 우유야, 어, 그렇지. 나가 있어. 그래, 솜이가 일로 나와. 일로 와! 샤넬! 소마, 일로 와. 그래, 일로 와. 일로 와. 괜찮아. 일로 나와. 일로 내려와. 어, 거기 나리가 있어서 안 돼. 일로 와. 일로 와, 소마. 거기 쪽으로는 좁아서 못 나가. 나리 있잖아, 거기. 괜찮아, 언니 일로 나와 있을게. 소마. 괜찮아. 솜이 왔는데 배고파서 왔나 본데 사이좋게 지내지. 밥 먹어, 나리. 우유? 거기서 뭐해? 가서 밥 먹어, 우유야. 아휴, 춥네. 바람 엄청 분다.
오늘은 따뜻하네. 어디 갔니?
아이고, 역시 몸이 느려졌어. 진짜. 아휴, 갈 것 같네. 응. 로즈, 언니 들어가. 마요야, 로즈야. 언니 들어가. 로즈야. 마요. 언니 들어가도 돼? 마요야, 로즈야. 마요. 언니 좀 들어가, 마요, 로즈. 마요. 마요, 로즈. 어, 거기 좀만 있어. 언니 밥 금방 줄게. 언니 좀 들어가. 마요. 좀만 있어. 알았어, 밥 줄게. 언니 들어가야 밥을 주지. 조금만, 겁먹지 마. 야, 얼었어, 얼었어. 언니 밥 좀 줄게.
좀만 있어. 거기 있어? 음. 아휴. 마요. 응. 로즈. 아니야, 금방 줄게, 봐. 응. 아, 급하다, 야. 잠깐만 있어. 주. 마요? 아니야, 빨리 줄게. 잘 안 되는 거야. 이거. 아니야, 급해. 조금만 있어. 마야, 목말라? 물 먹고 있을래, 마요야? 응? 어, 물 먹고 있어, 마요. 아이고, 목말랐구나, 우리 애기. 아이고, 한참을 먹네. 또 먹어? 어, 목 많이 말랐나 봐. 또 먹어, 갔다가 와서. 주는 동안 계속 먹고 있네, 물. 웬일이야. 우리 마요 어떡해. 얼마나 목이 말랐으면. 응? 계속 먹어, 어떡해. 다 했어, 이제. 아니야, 물 가져가도 될까, 이제? 거기다 놔두면 언... 네?
일로와. 먹어, 이제. 먹어. 마요, 로즈. 그렇지. 응, 알았어, 놔줘. 응. 로즈에 먹어. 그 옆에도 닭가슴살 놨어. 많이 먹었네. 어때? 이 정도면 사료는 냅두고. 사료도 많이 먹었네. 많이 먹었네.